저는 오늘 김치볶음밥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줄 거예요. 김치볶음밥을 좋아해서 밥을 만들려고 해요. 밥을 만들려면 이런 재료들이 필요해요. 두 팬하고 한 도마하고 한 칼하고 흰 밥 세 컵하고 썰은 김치 한 컵하고 김치 주스 3분의 컵하고 스팸 한 컵하고 식용유 한 큰술하고 깨소금 한 큰술하고 참기름 3큰술하고 간장 한 티스푼하고 굴소스 한 큰술하고 한 사람당 한 계란 필요해요. 김치 주스가 옷에 튀어서 앞치마를 입어야 돼요. 먼저 밥을 만들으세요. 밥솥에 밥을 만들기가 쉬워요. 첫 단계, 스팸을 얇게 썰으세요. 고기 안 먹으면 2단계 안 해도 돼요. 두 번째, 김치를 얇게 썰으세요. 김치가 손에 얼룩되지 않게 장갑을 끼세요. 어두운 도마가 있으면 이용하세요. 어두운 도마가 없으면 있는 도마를 최대한 빨리 씻으세요. 김치 주스를 나중에 이용할 수 있게 저장해 놓으세요. 세 번째, 식용유를 팬 안에 달구세요. 네 번째, 팬이 달구어지면 김치를 넣고 잘 볶으세요. 김치를 5분 볶으세요. 김치가 타지 않게 중간 불로 줄이세요.
다섯 번째, 김치를 거의 다 볶은 후 스팸을 넣으세요. 여섯 번째, 스팸하고 김치를 잘 볶은 후 밥을 넣으세요. 일곱 번째, 스팸하고 김치하고 밥을 잘 볶은 후 굴소스를 넣으세요. 밥을 잘 볶은 후에 낮은 불로 줄이세요. 여덟 번째, 밥 맛 보면서 간이 더 필요하면 간장을 좀 넣으세요. 아홉 번째, 김치 주스를 넣고 밥을 잘 볶으세요. 열 번째, 스토브를 끄고 계속 국물 뿌리세요. 11번째, 밥을 밥 위에 얹으세요. 12번째, 작은 팬에 식용유 중간 불로 달구세요. 계란 후라이를 만들으세요. 계란 후라이를 만들 동안 김치볶음밥 그릇에 덜으세요.
김치볶음밥이 남으면 점심에 싸도 돼요. 13번째, 계란을 얹으세요. 먹고 줄 거요.
유진아, 맛있어요?